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이 저녁 주님의 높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생명의 숨을 쉬며 살아가게 하신 은혜, 주의 뜻을 조금이나마 실천할 수 있었던 시간들을 주심에 찬송을 올려드립니다. 주님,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간절히 구합니다. 제 마음의 영혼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흘렀는지, 제가 만난 이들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았는지 돌아봅니다. 혹시 무관심과 바쁨 속에 지나쳐버린 영혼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내일은 더 민감한 마음과 열린 눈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이 땅엔 여전히 주님의 이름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자들이 많습니다. 슬픔에 눌려있거나 진리를 몰라 방황하거나 죄와 속박에 묶여 자신의 영혼이 죽어가는 줄도 모르는 이들, 주님, 그 영혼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저에게도 부어주소서. 정죄가 아닌 눈물로 품는 사랑을, 판단이 아닌 기도로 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소서. 말보다 삶으로, 꾸밈보다 진실함으로 오늘 제 삶이 복음의 향기를 드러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. 혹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의 손으로 덮어주시고 내일은 더 담대히, 더 따뜻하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로 살아가게 하소서. 전도는 특별한 사람만의 사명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이 감당해야 할 일상 속 사명을 잊지 않게 하시고 교회 안에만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세상 한가운데서도 주님의 빛과 사랑을 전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주님, 오늘도 주님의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제 안에 충만히 간절히 있기를 구합니다. 이 하루의 마무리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제 삶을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